봐요. 자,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팔과 A라 그랬어. 자, 접었다 폈다 생각을 해보면은 얘를 접은 거를 여기다 적당히 이런 식으로 그려놨다고 쳤을 때, 자, 접었으니까 겹치는 부분 맞죠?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니까 평행합니다. 그래서 이 각이랑 요 각이랑 똑같아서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는 뜻인 거야. 이등변 삼각형이다. 그러니까 요 전체 길이가 팔이라는 건 알고 있거든. 그죠? 그러니까 임의로 요만큼 길이를 x라고 잡는다면 요만큼 길이도 자동으로 x가 될 거고, 요만큼 길이는 팔 빼기 x라고 쓸 수 있을 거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만큼은 a더라. 그러면 여기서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가 일단 성립하고 있는 상태다. 그 다음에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십이라고 줬어요. 그럼 요 x값 곱하기 여기 높이 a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거 넓이를 표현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에이엑스 나누기 이 한 게 십이니까 얘가 이십이다 라는 걸 알게 됐다. 그 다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 x제곱이라는 것은 팔 빼기 x 전체 제곱 플러스 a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겠고, 정리하면요, 육십사 빼기 십육 엑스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, x제곱 날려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찾아라? a를 찾아라. 그럼 x를 a분의 이십으로 쓸 수 있을 거다. 그죠? 그래서 영은 육십사 빼기 x 대신에 a분의 이십, 삼백이십 플러스 어, a제곱이가 <clears throat> 그럼 a의 세제곱 마이너스가 이거 플러스 육십사 에이 빼기 삼백이십은 영이다 라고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. 찾자. 제길 귀찮은데 뭘 넣으면 될까? 이 안 되고 사? 사? 이 넣으면 얼마 되노? 백이십팔, 팔 안 되고 오를 넣게 되면 백이십오, 오 넣으면 사, 오, 이십, 오도 안 되고 사를 넣으면 사, 사, 십육, 사, 사, 사 될 것 같은데 사 넣으면 육십사 더하기 사 곱하면 십육, 이십사, 이십오 더하면 삼백이십 됐지요. 그래서 a 빼기 사, a의 제곱 이 차가 없어요. 플러스 사 에이. 아, 유종이도 들어왔어야 되네. 플러스 사 넣어 팔십, 은 영. 그럼 이제 이 부분이 실근을 안 가집니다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사밖에 없다.